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여러분 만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또 제가 여러분과 여러분 앞에서 무대를 하면서 재밌게 놀아볼 텐데요. 여러분도 같이 박수치고 또 소리도 지르면서 재밌게 놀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곡으로 준비한 곡은요. 제가 콘서트를 시작할 때 이제 오프닝 곡으로 부른 노래인데요. 이 전주가 나오면 팬분들이 막 소리를 질러주시거든요. 여러분이 이제 전주가 나왔을 때 딱 제가 이 콘서트장에서 느꼈던 그걸 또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소리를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다음 곡 물망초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